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목심누리입니다. 오늘도 신문을 읽다가 참 감동스러운 이야기를 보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찾아주신 선생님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못들 그러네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손잡아 주시면 더 큰 힘이 된다지요. 저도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황해도에서 태어나신 90대 어른으로서 18세 때 월남하여서 자수성가하셨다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카이스트의 최고령 고액 기부자의 이름을 올리게 되셨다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백신 접종과 솔뫼 성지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티슈도 물에 헹궜을 정도로 평생 전략을 실천하셨지만 베푸는 데에는 아낌없으셨다네요. 기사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삼성 브러쉬 회장님과 부인이신데 두 분 다 90이 넘으신 분들로 과학기술 인재 양성에 써달라며 200억 상당의 부동산을 카이스트에 기부하셨답니다. 또 <clears throat> 요즘 세상이 혼란스럽도록 코로나가 지배해버렸음을 우리 모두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코로나 백신을 학수고대하였지요. 아침에 읽는 많은 기사들 중에서 코로나 백신에 대한 접종 계획 발표에 온 시선을 집중시켜 보았답니다. 내달 초인 4월에 2분기인 4월부터 6월 사이의 예방접종 계획은 약 2200만 명에 대한 접종 시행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네요. 즉 일반인 대상의 대규모 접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영상으로 올려드린 것처럼 코로나19 백신 상반기 접종 계획으로서 별표는 화이자 접종이며 그 위에는 아스트라제네카 접종이랍니다. 4월 첫 주의 대상인 노인시설 입소자 및 종사자와 75세 이상 노인은 화이자 접종 대상이 되지만 그 밖의 분들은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대상이군요.
영상 도표뿐만 아니라 각종 보도자료들을 잘 참조하시면서 스스로의 백신 접종 시기와 백신 접종에 대해서 잘 알아두어서 건강하고 즐거운 우리네 삶의 주인이 되어야겠답니다. 코로나가 하루빨리 없어져 버리는 그런 사회가 되기를 희망하고 또 갈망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살펴보니 교사, 승무원, 사회 필수 인력도 2분기 접종 대상자로서 먼저 당국은 매일 등교가 이루어지고 있는 특수학교 및 일반 학교의 특수학급 담당교사 또는 각 학교의 보건 담당교사 등 6만 4천여 명은 4월 첫 주부터 우선 접종하기로 했다네요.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 1, 2학년 담당교사 등 49만여 명도 2분기 중 접종 대상 계획이지만 2분기가 거의 끝나는 6월쯤에 접종되어지리라 보네요. 이어서 보여지는 영상은 김대건 신부의 탄생지인 솔뫼성지와 충남 지역의 첫 본당인 합덕성당 등 당진시에서 산재해 있는 천주교 유적 및 명소들이 한국판 산티아고 순례길로 조성된다는 기사와 함께 실려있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올해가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으로 대규모 기념행사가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없는 예전 같은 날이 하루빨리 돌아오길 바라면서 시청해주신 스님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